마더텅 백육십 쪽 삼십오 번입니다. 어, A는 황해, B 동해. 사월에 측정한 수온 연직 분포. 아, 순서 없이. 온도부터 볼까? 어, 아, 일단 첫 번째 힌트. 여기가 따뜻할까, 여기가 따뜻할까?
A.
왜?
그거 유입되면서 좀 따뜻하잖아.
아, 사월이 좀 애매해서 그러면 그걸 못 따지겠다.
아, 그래.
그리고 하나 더. 깊이. 보여요?
음,
얘는 칠십오 미터야 최대. 여기 땅이 있어. 얘는 거의 사백 미터 가도 끝도 없어요. 여기가 B죠. 황해는 얕아요.
아,
그래서 A가 A고 얘가 B입니다. 이 온도는 솔직히 조금 애매해가지고 B는 뭐 난류 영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난류 영향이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나는 B가 아니라 A고요. 자, 수온 약층 찾아볼까요? 수온이 급격하게 변하는 층. 딱 봐도 여기가 엄청 뚜렷하죠.
다
지금 십사에서 십이까지 쫙 이까지 낮아지는데 짜라라락. 나는 거의 뚜렷하지 않아요. 뭔가 없어요, 잘. 디귿. 표층 수온 높은 이유는 위도 영향? 위도는
비슷하다.
그치, 위도, 근데 위도 차이면 얘가 더 따뜻했어야지 솔직히. 그쵸?
아.
위도 얘 더 밑에 있는데 위도 차이가 아니죠. 이거는 난류 영향인 것 같습니다. 정답은 이 번.